Maybe um, four ribeyes.
와, 어, four ribeye.
Yes, four ribeye.
일 인 일 ribeye.
그 정도는 돼야지.
Some sausage. Two sweet.
고기 다져서
수제로 다 만든 거, 그쵸?
수제 소세지.
Jalapeno?
네, 먹어봐요.
Okay, give me two of them.
Okay.
What about the first road? What was the, the and the two of those?
아, 맛있겠다. 와.
이건 진짜 소세지.
소세지 여섯 개나 샀어.
맛있겠다. 어, 여기 육포도 파네. 육포
아, 진짜 맛있겠다.
Wow.
Thank you.
음. 음. 맛있다. Cowboy black pepper. I like, I love black pepper.
우리 강아지 같아요.
음. 진짜 맛있어. 얼마만큼 할까? 팔 파운드씩 할까? 팔 파운드. 음. 하바네로가 제일 맛있다.
아니, 여기 육포 너무 맛있게 보인다.
Thank you.
네, one more. Can I have um, two pounds of uh, habanero?
또 또.
Thank you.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소스도 필요한데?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이쪽 가.
엄청 넓구나.
사이즈가 다르구나.
야.
야.
<laughs> 이게 전 세계에 파는 다 소스 파는 거야?
소스가 저렇게 많아요?
야, 소스는 이거다. 아니, 내 찾는 salt가 있는데. Smoke salt.
소금도.
그건 뭐예요?
Single malt 위스키 smoke salt야. 그러니까 어, 나는 약간 저런 걸 되게 좋아해. 요즘 소금인데도 요즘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Mustard salt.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기.
바베큐 있다. 소스가 되게 많아.
아, 감독님 말하던 그 smoky.
음. 아.
고기에 트러플 같이 먹으면 맛이 없어요?
샀어, 그래서.
샀어요?
Oyster 먹는 사람?
굴소스?
너무 신기하고 되게 독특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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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전문가시네.
세리 언니가 다 하니까 너무 편하다.
콜라도 몇 개 사, 그냥.
Zero sugar로.
몇 개 사 먹으면서 소화시키게.
모르는 사람들처럼 쫓아다니고 싶다,
여기 아니야?
네, 여기에요.
그냥.
야채랑 과일이랑.
와.
우와.
이거 하나 버섯 꺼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네. 그거 오이랑 이거 하면
어, 그 왼쪽 거.
한국 가자. 이것도요? 파프리카도?
여기가 온천 지역인데.
여기 동네 얼마 만에 오시는 거예요?
꽤 됐지. 벌써 언제야? 칠, 육 년? 칠 년? 그냥 팜스프링 집에 있었을 때 그때도 집 여기도 있었어.
아, 진짜요?
와, 집 정말 좋다.
이 집도 사놓고서는 사용 못했지 뭐.
네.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오는데 한 이 주?
번이요?
이, 삼 주만 밖에 못 있었지. 시즌 시작 전에 이제 여기 캘리포니아 쪽에 대회가 있으니까 그때 그냥 오고 오고 그다음에 일 년 내내 비어있고 여기.
네.
우리라도 가서 살자. 우리라도 가서 살자.
좀 아깝긴 했어. 근데 나 그래서 이제 한국 막 은퇴하고 다 나갈 때 팜스프링 집은 놔둘까 이런 생각 했었거든. 왜냐 여기처럼 진짜 돈도 없었거든. 왜냐면 안에 골프장 다 있지.
아.
우리 어제 갔었던 펠리칸 골프장처럼 어, 완전 프라이빗이고.
네.
근데 팜스프링 집에 수영장도 있는데 수영장 들어가지 시간도 없다. 야. 매번 비어 있었어 아주.
뭐 미국의 좋은 집 상상하면 수영장까지 상상을 할 수 있는데 영화관이랑 엘리베이터도 있었다고요?
네.
아하.
그거는 이제 올랜도 집에.
아.
집이 어, 사이즈가 좀 달라요.
몇 층이길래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플로리다는 지하는 없는데 삼 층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일 층이 수영장하고 연결돼 있는데 홈바를 가질 수 있고 영화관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방 프라이빗한 준 스위트 룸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큰 거실처럼 돼 있는 데가 있고 이 층이 이제 거실이고.
아.
너무 그렇게 듣지 마. 부러워가지고.
양, 아 이게 양양집이 더 좋잖아요.
양양 좋다며요.
진짜 아이가
좋다며요. 좋다며. 아까 좀 전에 앵두 축제에서 노래 그렇게 하시고.
뽀송뽀송한 하얀 시트 그런 좋잖아요.
아, 시트, 시트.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양양 좋다며요.
그래서 침구를 싹 바꿀 생각이에요. 뽀송뽀송하게.
친구라도 바꾸자.
우리 너무 잘한다.
최고인 것 같아.
이거 캔디고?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캔디고? 이거 뭐야?
어? 어?
에스더님 저거 후추 뿌려진 거 맞아요?
네.
뚜껑 닫혀. 그래요? <laughs> 오게티.
뭐야? 뚜껑 닫혀있고 여기에 후추 쌓여있는데.
오게티.
어, 나 미치겠다 정말. 야, 너 음식 할줄 몰라?
네, 잘 못해요.
아이고야.
됐다, 됐다. 아, 우와.
큼직하게 올라가네. 아유, 먹음직스럽다. 아, 일단 시각적으로도 마음에 든다. 어우, 너무 맛있겠다.
고기 익힘들 다들 어떻게 해?
미디움 레어요.
저도 미디움 레어요.
Same.
저희 다 똑같아요.
아. 고기 다 돼가고 있어요.
겉바.
고기 미쳤다.
야, 마이야르 보세요, 마이야르.
뭐든 맛있게 먹으려면 노력을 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돼요.
맞아. 아, 고기를 좀 더, 아니야.
더 샀다고? 저 고기 지방 많은데?
충분하겠죠?
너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고기 진짜 잘 구우신다.
어, 오늘 ribeye는 맛있겠다.
응.
자, 후추를 뿌려.
와, 진짜 크다.
일 인, 일 인용이에요, 저만큼.
와, 한 접시.
일 인 일 스테이크예요.
다음 접시.
접시가 너무 작다, 야.
접시가 작아요.
야, 들고.
와, 대박.
자, 오늘 여기 있는 며칠 동안 고생했고. 짠!
짠.
음. 어, 너무 맛있겠다. 어우, 시원해.
맛있어요.
음. 음.
이게 고기랑 잘 맞는 맥주를.
괜찮아, 고기에 잘 어울리는 맥주라니까?
음.
그래서 맛있지.
어우, 완전.
이렇게 마지막 여정을 또 이렇게 맛있는 걸 먹고. 근데 고생 많았지 뭐.
네.
너무 너무 정신없고 바빠갖고.
감독님이 더 고생.
근데 고기 왜 이렇게 잘 썰려요?
엄청 보드랍지 않아요?
진짜 부드러워.
과연 익힘이 어떻게 돼 있을지.
근데 스테이크 진짜 두껍다.
봐봐, 봐봐.
야.
와, 너무 잘 구웠다.
근데 이렇게 굽기가 어려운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고기 음식 할 때 되게 정성이 많이 들어가. 음. 신경 쓰, 계속 신경 쓰고 있어요.
고기가 타니까.
그러니까요.
이거 소금 찍어
그리고 위스키.
위스키 소금 진짜 궁금하다. 어떤 맛인지.
음, 진짜 미쳤다. 음. 와, 트러플 얹어서 먹어.
종류별로 소스 얹어서.
진짜 대박.
음, 트러플이랑 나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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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베큐 소스가 맛있는지 아냐? 모든 거에 맛있어.
바베큐를 많이 해 먹으니까 이 바베큐 관련된 소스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음, 이거 식당 가서 먹으면
백 불은 나오지.
저 원래 스테이크 가면 삼만 원, 십사만 원 되는 거잖아요.
그치.
맞아, 맞아.
음.
여기서 침이 나와 지금 막.
지금 계속 처음부터 베이글부터 시작해서 안 끝나고 있어요.
침 나오죠?
그냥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파인애플 아직.
저 솔직히 과일 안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네.
파인애플 아직.
그냥 다 먹어요, 다 먹어요.
구운 파인애플이 원래 더 맛있지.
음. 맛있죠. 저 원래 과일 진짜 안 좋아하는데.
맛없 싫어한다며.
네.
그래서 안 구운다고 해서 안 구워줬더니 구운 게 맛있다. 구운 것만 먹어. 내가 아주 잘 굽지. 왜냐면 내가 조카를 그렇게 잘 구워주거든 이거를.
길이 조절되는 거 너무 웃기다.
나도 처음 알았어 지금. 만능팔 같은 건데 가제트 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희가?
여긴 네모난 마시멜로가 있네.
애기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어?
이거 왜 이래요?
돌려, 돌려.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laughs> 이상한데?
아, 아이씨, 너무 잘 익어서 녹네. 기가 막히게 익었는데.
여기다가
뜨거, 뜨거. 아. 뜨겁다니까?
세련이랑 여행 가고 싶다.
맛있어? 맛있어.
야, 그거 다 넣는다고? <laughs> 구아바, 구아바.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아니요.
어, 너무 좋겠다.
재밌다. 고맙게도 너네들이 너무 잘 해주고 있고 앞으로 우리 회사도 크게 앞으로 더 번창할 거고 할 일이 더 많으니까 한국 돌아가서 다시 또 열심히 화이팅하고 앞으로 더 잘해보자고.